호르몬이 이상해요. 쪽지 써놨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오빠,
여보,
이게 뭐야?
왜 울어?
안녕하세요. 테리예요?
근데 테리가 빨더라도 힘들어요, 아직은. 힘들면은 조금 쉬었다 빨 거예요. 근데 엄마들이 생각하기에 쉬고 있으면은 아, 이제 다 먹었나 보다. 그만 먹어야 한다고 빼버리시거든요.
아, 아,
이게 우리 밥 한 공기예요.
음. 호르몬이 이상해요. 쪽지 써놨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남편이 출산할 때도 진짜 많이 도와줬는데 이렇게 잘 챙겨주니까 더 미안하고 고맙고 그러네요. 밥 먹으려고요. 거의 붓기예요. 붓기라고 믿고 싶어요. 이렇게 조리원 밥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남편 없이 또 혼자 조리원은 천국이라던데. 오빠,
여보,
이게 뭐야?
왜 울어?
왜 안 찢어놓고 갔어, 왜?
여기서 뭐 하는 거요?
아, 음, 고마워. 밥 먹는 거 영상 찍고 있었는데 오빠 전화 와서 우는 것도 찍혔어. 조리원에 왔는데요. 테리 태어나면 읽어주려고 썼던 편지를 아직 못 읽어줘가지고 읽어주려고 해요.
테리에게 아빠가 쓰는 편지. 테리야, 열 달 남짓 엄마의 뱃속에서 무럭무럭 잘 커줬지? 고마워. 네가 기쁨으로 찾아온 지 벌써 십 개월이 지났다니. 그동안 엄마 아빠는 새로운 변화에 적응하느라 이리저리 정신이 없이 바빴단다. 박승아, 김영수가 아니라 너의 엄마 아빠가 된 기분은 음 뭐랄까 새로운 사람이 된 기분이란다. 너도 이 세상에 오게 되면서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에게 기쁨으로 다가왔지. 너무너무 반가워, 테리.
엄마랑 아빠는 아직 초보 엄빠지만 네가 성장하면서 엄마 아빠도 함께 부모로서 성장할 것 같아. 우리의 곁으로 온 것을 환영해, 테리야. 사랑해, 김테리.
음, 눈물이 나네요.
아빠가. 뿅뿅 사랑해, 김모건.
저희 테리는 이름을 정했거든요. 오늘 출생신고를 했어요. 일단 눈물을 좀 닦고요. 사랑하는 테리에게 엄마 아빠가 준비한 우리 테리의 첫 탄생의 순간이 아름답고 따뜻하기만을 바라며 테리를 만나는 오늘만을 기다렸어. 테리를 위한 엄마 아빠의 첫 도전이 우리 테리가 세상으로 나오면서 우리 가족이 함께 도전하는 정말 의미 있고 멋진 순간으로 첫걸음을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단다. 테리가 세상에 나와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밝고 따뜻한 아이로 많은 것을 보고 어려움 속에서도 지혜롭게 잘 이겨내는 긍정적이고 건강한 아이로 자라길 바란다. 엄마 아빠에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하는 내 아기 테리야, 세상에 나온 걸 축하해. 아주 많이 사랑한다. 엄마가. <laughs>
<laughs>
너무 슬퍼.
뭐가 슬퍼?
눈물 버튼이 고장났어요, 애기를. 저희 가족이 다 함께 도전하는 출산이었어요. 모건이가 나오면서 산도에 좀 껴있어가지고 머리에 헤마토마라고 그게 좀 생겼는데 한 달 정도 지켜보면 줄어드는지 커지는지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고마워, 우리 아들.